예.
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게 아까 얘기했던 그 월계 시영 아파트, 일명 미미삼이라고 부르는 그 아파트거든요.
예, 예. 네.
근데 그 주변에 철도 부지 때문에 안 좋은데 이게 공사를 해서 진행을 하는 게 앞으로 2년 뒤면 이제 착공이 들어가서 개발을 시작하거든요.
네.
그러면 그 사이 동안 이거 없어지고 주변의 환경이 확 바뀌어버리고 굉장히 좋아지죠.
네.
거기다 GTX가 들어오게 되면 더 좋아지죠. 게다가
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인가요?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?
네, 맞습니다.
주변 지인분들 굉장히 잘 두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예. 둘 중에 한 군데 어디를 들어가도요.
네.
우리 시청자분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집값이 둘 다 오를 수 있는 지역이고요.
네. 네.
자, 보면은 상암은요.
네.
근데 이제 자금이나 이런 거는 어떤 특별한 문제는 없으세요?
자금은 한 5억에서 6억 사이면 좋겠어요.
어쨌든 우리가 이제 그럼 대출을 활용을 해서 거주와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시는 거잖아요.
네.
저는 이제 상암은 이렇게 상암을 뭐 말씀을 드릴게요. 상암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는 이제 이런 그 업무타운 지역이 세 군데가 있어요.
네. 예.
그게 강남이 있고 그다음에 여의도가 있고 종로 시청 있는 쪽에 이렇게 3도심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보다 조금 규모가 작은 게 3대 업무지구라고 있습니다.
네.
그 업무지구는 우리 마곡지구 들어보셨죠?
예.
그다음에 문정지구 들어보셨죠?
예.
그리고 상암지구예요. 근데 이 상암 빼고 나머지 지역은 전부 한 13억씩 하거든요.
아, 네.
근데 지금 상암 같은 경우는 거의 10억이 될랑 말랑 계속 이러고 있어요.
예.
그게 아직 몇 가지가 개발이 안 된 사업 때문에 그런데 그게 앞으로 진행이 잘 될 것 같아요.
네.
지금 여러 가지 예산도 많이 잡혀 있는 것 같고요.
음, 네.
그렇게 됐을 때는 당연히 가격이 그 수준의 업무지구 수준에 맞춰서 10억대 이상으로 무조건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.
예.
그게 이 지역의 제자리예요. 제자리 찾아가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내가 사는 것보다는 가격이 최소 2, 3억 정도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.
네.
거주하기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.
네.
자, 또 하나는 어디냐면 여기 광운대 쪽이잖아요.
네.
광운대 쪽은 GTX가 들어오는 GTX-C 노선이거든요.
네.
근데 이 GTX-C 노선이나 여러 가지 ABC 노선 중에서 굉장히 특이한 걸 하나 갖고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이 GTX 같은 경우는 철도 부지가 옆에 있어요.
음, 네.
여긴 광운대라는 철도 부지가 굉장히 크게 있는데 지금은 이 철도 부지 때문에 굉장히 살기가 안 좋아요.
예.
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게 아까 얘기했던 그 월계 시영 아파트, 일명 미미삼이라고 부르는 그 아파트거든요.
예, 예. 네.
근데 그 주변에 철도 부지 때문에 안 좋은데 이게 공사를 해서 진행을 하는 게 앞으로 2년 뒤면 이제 착공이 들어가서 개발을 시작하거든요.
네.
그러면 그 사이 동안 이거 없어지고 주변의 환경이 확 바뀌어버리고 굉장히 좋아지죠.
네.
거기다 GTX가 들어오게 되면 더 좋아지죠. 게다가 주변에 요 간선도로가 지나가고 있거든요.
네.
동부간선도로.
네.
이 간선도로 변에 이런 중랑천이 있잖아요. 그 부분까지 가기 좋아지는 이런 지하공사라든지 여러 가지 같이 진행을 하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주변에 여러 개발이 굉장히 시너지가 좋아서 저는 우리 시청자분 두 군데 어디를 가더라도 대신에 상암 쪽 들어가는 거는 내가 살기도 좋으면서 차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조금은 올라가는 폭이 수익이 조금 적을 수 있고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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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른쪽에는 살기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.
네.
오래된 아파트 들어가니까.
예, 예.
대신에 그것보다는 이제 내가 가져갈 수익이 좀 더 클 수 있다.
음,
요 두 가지를 놓고서 저는 어디를 선택하셔도 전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좋은 집 살면 그만큼 그런 서비스 받는 거니까.
음.
아셨죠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좋은 저녁 되세요.